빠바빠빠바빠빠밤 나라밥 빠바빠빠빠빠빠빠 bible 하루 십 분 하나님 말씀, 하루 종일 하나님 나라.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요람 예후. 한 번 더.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요람 예후. 빠바빠빠바빠빠밤 나라밥 빠바빠빠빠빠빠빠 bible 하루 십 분 하나님 말씀, 하루 종일 하나님 나라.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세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한 번 더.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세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죄악된 길을 걸어갔다네. 하나님 마음 얼마나 아프셨을까. 빠바빠빠바빠빠밤 나라밥 빠바빠빠빠빠빠빠 bible 하루 십 분 하나님 말씀, 하루 종일 하나님 나라.
와, 어제는 눈이 엄청 왔죠. 차도 많이 밀리더라고요. 모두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운전도 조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북이스라엘 십사 대 왕 스가랴와 십오 대 왕 살룸을 한꺼번에 나누어 볼게요. 그만큼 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적다는 거죠. 통치 기간도 짧고요. 먼저 스가랴는 예후 왕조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단지 육 개월밖에 통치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신하였던 살룸이 반역을 하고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스가랴를 살해했거든요. 그런데 왕을 살해한 살룸이 별 문제 없이 왕이 되었다는 건 뭘 말하죠? 스가랴가 그만큼 왕으로서의 민심을 잃었다는 거죠. 다시 말해 스가랴 왕이 암살당한 건 어떤 국가적인 큰 비극이 아닌 백성들의 심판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한 암살이나 백성들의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게 성취된 거죠. 열왕기하 십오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네, 아합 왕조를 모조리 말살한 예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있었죠. 예후 너의 자손이 사 대 동안 왕위에 있을 거라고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스가랴가 살해되며 예후 왕조가 끝이 나자 왕이 세워지고 살해되고 세워지고 살해되는 피의 역사가 재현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시작되었다는 거죠. 정말로 스가랴 이후 이스라엘이 망하기까지 다섯 명의 왕이 세워졌지만 사실 왕이라고 하기에도 민망한 폭도에 불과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냐? 바로 살룸입니다. 그는 왕의 자리에 단지 한 달밖에 있지 못했어요. 므나헴이 살룸 왕을 살해했거든요. 그럼 그가 살해당한 이유가 뭐냐? 열왕기하 십오 장 십오 절 반역을 했기 때문이랍니다. 즉 살룸의 탐욕으로 스가랴를 살해한 것이고 살룸은 그 죗값을 받는 것이라고 기록해요. 네, 아무리 악한 권력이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력을 상대로 하나님의 지시 없이 함부로 칼을 휘두르면 안 됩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죽일 수 없다며 죽이지 않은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결국 살룸은 자신의 탐욕으로 인해 왕이 된 지 한 달 만에 암살을 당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해 너희가 부르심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터전은 악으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백성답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줍시다. 생명을 사랑하고 혀를 다스려서 악한 말을 하지 말고 평화를 추구합시다. 우린 그런 존재들입니다. 왕들의 이야기 나랏밥입니다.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내게 주신
광야와 같을지라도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우리 시간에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맡겨주신 이곳에서, 나를 부르신 이곳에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일상이 주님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일상이 주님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